네, 어, 이건입니다. 자, 경기는 끝났고요. 어, 토트넘이 영 대 일로 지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손흥민 선수 오늘 또, 어, 아쉬움에 눈물을 흘렸는데 손흥민 선수 또 땅까지 치는, 정말 억울해서 원통해서 땅까지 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떤 식의 모습을 보였는지 또 경기 현장 뒷얘기로 또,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날 경기는 총 팔천 명의 관중들이 경기장에 들어왔습니다. 이천 명은 토트넘 팬들 중에서, 그리고 이천 명은 맨시티 팬들 중에서, 여기에 나머지 사천 명은요, 이 웸블리가 있는 브렌트 지역, 브렌트 구라고 하죠. 어, 브렌트 지역에 있는, 어, 주민들을 대상으로 또 사천 장의 티켓을 이렇게 초대권을 이렇게 배포를 했습니다. 특히나 브렌트 지역에 있는 엔에이치에스 워커라든지, 그러니까 의료진이라든지 이런 식의 분들에게 또 이 입장권을 주면서, 어, 경기장에 또 들어오게 했습니다. 여전히 코로나 이 팬데믹 상황은 계속되고 있어요. 이제 사월 이십오일, 이곳 시간으로 오늘 집계가 나왔는데, 오늘 일 일 확진자만 영국에서, 영국 전역에서 천칠백십이 명이 확진이 됐습니다. 아, 그 정도로 아직까지는, 물론 한창 때 뭐 하루에 팔만 명씩 확진이 되던 나라였기 때문에 거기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줄어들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코로나 팬데믹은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국 정부 입장에서는 팔만 명씩 나오다가 하루에 네, 천 명대 이렇게 떨어지니까, 이천 명 조금 아래로 떨어지니까 충분히 많이 잡혔다라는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 경기에서는 총 팔천 명의 관중들, 정확하게는 칠천칠백 몇 명이 나중에 들어온 걸로 집계가 됐거든요. 그런 식으로 들어오면서 관중들을 받았는데요. 그러면 이 관중들 만약에 이만큼 많이 모이면 또 코로나십구가 좀 더 이렇게 확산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컨트롤을 했느냐? 일단 모든 그 관중들 포함해서 모든 그 경기장에 들어오는 사람들에게는 이십사 시간 이내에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모르고 들어오려는 사람들에게는 그 앞에서, 네, 경기장 앞에서 코로나십구 신속 테스트 센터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요. 거기서 바로 신속하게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센터를 만들었습니다. 코로나 자가 진단 키트를 가지고 이렇게 진단을 할 수 있게 만들었는데, 그 웸블리 바로 앞이 브렌트 구청이 있거든요. 거기에 저도 이제, 어, 그 전에 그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필요하다고 해서 빨리 가서 거기서 자가 진단 키트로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고요. 바로 받자마자 한 십 분 안에 바로 날아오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어, 네거티브, 음성이다 라는 것을 보여줘야만이 경기장 안에 들어갈 수 있었던, 어, 그런 식의, 물론 경기장 안에서는 다 이 마스크를 쓰게 했고요. 그런 식의, 어, 대책을 수립을 했습니다. 하지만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경기장에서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사회적 거리두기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반쪽은 아예 비워놓고 이쪽으로 다 몰아넣었는데, 그러면서도 한 두세 자리 비워놓고 이렇게 앉긴 했지만 사람들이 말을 안 듣더라고요. 이렇게 앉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붙어 있거나 어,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잘 되지는 않았고요. 여기에 그냥 경기 전부터 계속 응원가 부르고 소리 지르고 난리를 쳤어요. 근데 마스크 벗고 하고 그러더라고요. 현장 관리 요원들이 어제 마스크 써달라고 얘기했지만 그때뿐이고 또 마스크 벗고 노래 부르고 소리 지르고 막 음식 먹고 맥주 마시고 그러면서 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현장 바로 가까이에, 현장에서 가까이 있어서 봤는데 조금 상당히 조금 불안한 네, 그런 장면들이었고요. 저는 그래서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쓰고 가긴 했는데, 네, 진짜 무슨 깡으로 저렇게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긴 한데 어쨌든 그런 식으로 코로나십구의 그런 컨트롤 하려고 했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기 끝나고 손흥민 선수 너무 아쉬워했어요. 경기 끝나자마자 바로 피치에 주저앉아가지고 좀 아쉬워했고, 바로 가레스 베일이 와가지고 손흥민 선수를 이렇게 토닥토닥했습니다. 이렇게 토닥이는 순간에 손흥민 선수 너무 힘들었는지 너무 정말 원통했는지 땅을 이렇게 치면서 정말 아쉬워했고요. 그리고 계속 이제 아쉬워하고 거기에서 그렇게 있다 보니까 맨시티 선수들이 다 차례로 와서 손흥민 선수를 위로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어, 이제 경기 후에 어, 이런 장면에서는 이제 뭐 포덴 선수라든지 귄도안 선수가 이렇게 해서 안다, 안아주는 모습도 보였고요. 그 외에도 어, 카일 워커 선수, 또 제수스 선수, 아게로 선수가 와가지고 또 손흥민 선수를 이렇게 위로를 해줬고요. 많은 선수들이 정말 다 와가지고 한 번씩 다 위로해주면서 갔고요. 네. 아, 그리고 이제 더브라이너 선수도, 아, 그리고 칸셀로 선수도 와서 위로를 해주고 더브라이너 선수도 위로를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네. 일단 뭐 승패를 떠나서 같은 구십 분을 열심히 했었기 때문에 이 승리한 선수도 패배한 선수도 서로를 위로하면서 네, 이날 경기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 특히나 손흥민 선수가 또 눈물을 흘리면서 너무 원통해했고 너무 아쉬워했었기 때문에 특히 같은 동업자 의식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모두 가서 손흥민 선수가 잘했다면서 토닥토닥 거려주면서 서로 위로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제 팀 동료들도 위로를 해줬습니다. 아까 전에 제일 처음에 가레스 베일이 와서 위로해주고요. 은돔벨레 선수가 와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니까 손흥민 선수도 상당히 뭔가 좀 몸짓을 제스처를 하면서 뭔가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뭐 무슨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모습도 보여줬고, 또 이렇게 쓰러져 있어, 또 이제 또 허탈하게 앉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조 하트 그리고 가레스 베일이 다시 와서 끝까지 토닥여주고, 어, 가레스 베일은 손흥민 선수를 이렇게 이렇게 세워주는 그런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저쪽 옆, 옆쪽에서는 맨시티 선수들이 상당히 좋아할 때 해리케인, 손흥민 선수, 그리고 조 하트, 그리고 가레스 베일까지 이렇게 있으면서 좀 어, 좀 아쉬운 모습으로 이렇게 쳐다보는 모습도 보였고, 또 손흥민 선수 이제 여기에는 안 나오겠지만 손흥민 선수 또 그 이 등 그런 메달인 것 같아요. 그런 상품을 가져가면서 쳐다보고 그냥 터벅터벅 걸어갔다가 다시 주저앉았는데 델레 알리 선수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일으켜 세워주면서 서로 함께 다독이면서 라커룸으로 가는 그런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아, 정말 한국 팬들 그리고 손흥민 선수 팬들이라면 정말 아쉬웠던 한 판이었어요. 사실 손흥민 선수가 프로 무대에서는 우승 경험이 정말 한 번도 없거든요. 첫 우승 이번에 할 수 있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희망, 그런 바람이 있긴 했었지만 아쉽게도 맨시티는 강했고요. 맨시티에게 영 대 일로 지면서 또 우승의 문턱에서 좌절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손흥민 선수 어, 또 아쉬움에 어, 눈물을 흘리고 우승의 문턱에서 좌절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